자, 사십구 번 보겠습니다. 사십구 번은요. 뻔해요. 손도 못 대고 틀립니다, 애들이.
음,
무슨 말인지도 뭐, 뭔 소리야 막 이런다고.
네.
그럼 이거는 이해하는 게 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그 다음에 이해하고자 하는 노력을 상당히 해야 됩니다.
음,
알겠죠? 그리고 이런 공간 도형은요, 어떻게 하냐면은 실물을 이용해서 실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쌤이 이해하기 위해서 주로 단순화를 많이 시키잖아.
네.
삼 차원을 이 차원으로 표현해가지고 많이 하는데, 물론 그것도 중요한데 이게 단순화 시켜도 이게 좀 만만치 않거든요.
네.
그래서 실물을 활용해서 한번 해보면 어? 이게 이렇게 쉬운 문제였어? 뭐 이렇게 돼요.
음,
그러면은 일단은 단순화를 통해 가지고 최대한 이해하려고 한번 노력해 볼게요. 어떻게 되냐면 일단 평면이 두 개가 등장하잖아.
네.
그러면 어떤 그림을 그려? 두 평면이 선처럼 보이도록 하는 그림을 그려. 이게 가장 단순한 그림이니까. 알겠죠?
네.
그 다음에 그러면 알파와 엑스와이 평면의 교선이면 이게 이 점처럼 보이는 게 사실은 교선이죠.
네.
이해됐습니까?
네.
이 점처럼 보이는 게 사실은 교선이에요. 그러니까 이 교선이 X축과 만나는 X좌표고 그랬는데, 그럼 이 교선의 뭐 방정식을 알고 싶다 이 말이잖아. 아, 뭐래? 아니 잘 모르겠어. 그 다음에 가에서 보니까 이 알파가 직선 에이비를 포함한대. 그럼 에이비가 뭐 이런 데 있겠지. 대충 이래가지고.
네.
맞죠? 대충. 근데 우리가 지금 <clears throat> 단순화시켜서 그림을 그렸더니 이런 것이지, 에이비가 실제로 이렇게 가지런하게 있을지 옆에 있을지는 아직 잘 몰라요. 맞죠?
네.
포함하고, 그 다음에 평면 알파와 엑스와이 평면의 교선은 에이비와 수직이다. 이거 느낌 딱 왔네. 그러면 이거를 쌤이 이거를 이해를 해야 되는데, 자, 최대한 그러면 이건 이 차원으로 표현이 다 됐고 삼 차원으로 한번 최대한 노력해서 표현을 해볼게. 꽤 그럴듯한 그림 나올 것 같은데. 잘 봐. 이렇게 있어.
음,
이게 알파야. 이게 엑스와이 평면이야.
네.
그러면은 이게 바로 쌤이 파란색으로 표현한 교선이야.
교선.
맞죠?
네.
근데 에이비가, 에이비가 어떻대요? 이 알파 위에 있잖아. 맞죠?
네.
그럼 에이비가 이런 식으로 있을 수도 있잖아.
음,
이런 식으로 있어도 옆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보일 수 있거든요.
네.
이해됩니까? 근데 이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니까 에이비가 이 교선과 뭐래? 수직이래.
수직,
그럼 이거 이렇게 그려지면 안 되는 거잖아.
아, 한, 아, 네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B는 이쯤에 있겠고 이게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네.
이해됐습니까?
네.
오케이? 그리고 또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되는 게 두 점 나왔어요.
공간에서, 맞죠? 그럼 바로 어, 우리 직방은 알 수 있네. 맞죠? 직선의 방정식은 알 수 있네 라는 것을 캐치할 수 있잖아요. 오케이? 음. 그러면 오, 이 문제 그럼 쌤이 실물을 활용하려고 했는데 지금 그림을 너무 잘 그려버리는 바람에 뭐 에이포 용지 접고 이럴 필요 없겠어.
네. 음.
대충 감 잡았죠? 이렇게 있으면 맞죠?
네. 네.
오케이? 그러면 그러니까 이거 그림을 못 그리겠으면 어떡해? 접어가면서 해. 그럼 방금 쌤 태어나서 제 그림 제일 잘 그렸네.
좀 잘 그렸네.
자, 이렇게 됐어요.
네.
그럼 일단 우리가 그러면 일단 문제 이해했고 아직 아무것도 안 했어. 겨우 문제만 이해한 거야. 그럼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건 이거네. 이 교, 이 파란색 선이 맞죠? 이 파란색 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구하래.
음.
예, 그거는 별로 겁 안 나.
네.
맞나? 왜? X축과의 교점을 구하라는 거는 뭐랑 뭐에 뭐너란 얘기예요.
Y랑 Z 영.
그쵸? Y랑 G에 영 넣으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는 구하고자 하는 것은 간단해. 이 파란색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맞죠? 파란색 직선의 방정식. 야, 그럼 저 파란색 직선은 어떤 녀석인가? 한번 알아봐야 되겠어요. 파란색 직선은 어떤 녀석인가? 음, 그러면은 직선을 구하려면 뭐랑 뭐가 필요한 거예요? 봐봐, 지금, 지금 사고가 점점 뭔가 맞죠? 익숙한 게 나오면 반사, 뭐라 하지? 그럼 조건 반사로 뭘 구하려고 하고, 익숙한 게 나오면 조건 반사로 뭘 구하려고 하고, 맞죠?
음.
그러니까 구하고자 하는 게 선이야. 그럼 우리 빨리 뭐랑 뭐가 필요해? 공간에서의,
백.
공간에서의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뭐랑? 점과 방향 벡터가 필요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 문제 한번 뚫어지게 쳐다봐봐. 점과 방향 벡터 중에서 뭐는 빨리 구할 수 있겠어?
방향 점.
방향 벡터? 점. 내가 볼 땐 점을 금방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왜냐면 아마 그 점이 이 점이 될 것 같거든.
네.
이 C점은 그럼 우리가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일단 봐봐. 에이비 직선의 방정식을 알잖아요. 에이비 직선의 방정식을 알잖아요. 근데 걔가 이 C는 이 교선과 만나는 점이다라고 생각하면 어려운데 누구랑 만나는 점이다?
음, 엑스와이 평면.
엑스와이 평면과 만나는 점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쉽죠.
음.
맞습니까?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에이비 직선의 방정식, 에이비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야 뭐 금방 나오지 않습니까? 맞죠? 이에다가 일에다가 마이너스 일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사
Z 마이너스
어, Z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고, 방금, 방금 내 헛소리 했는데 엑스와이 평면과의 교점이면 뭐에 뭐 넣어야 되는 거예요?
Z예요.
그쵸?
<clears throat>
G에 영 넣어야 되죠.
네.
맞죠? 그럼 G에다 영 넣었습니다. G에다 영 넣었습니다. 그럼 이거 얼마 나와요?
오,
오 나왔으니까 오 되려면 Y 얼마 돼야 됩니까? 구.
구,
맞죠? 이거 오 되려면 X 얼마 돼야 돼요?
십삼.
십삼. 그럼 얘는 십삼, 구, 영 됐습니다. 오케이?
네.
그러면 이제 얘는 뭐만 있으면 되는 거야?
방향 벡터.
방향 벡터만 있으면 되는 거네. 맞죠? 방향 벡터만 있으면 돼요. 어... 그럼 방향 벡터는 어떻게 구하지? 방향 벡터는 어떻게 구할까? 일단은 이런 생각을 해야 되죠. 방향 벡터를 구하기 위해서는 벡터 방정식이 몇 개 필요하다.
두 개.
옳지. 방향 벡터를 구하기 위해서는 벡터 방정식이 두 개 필요하죠. 맞습니까? 그러면은 지금 음, 저 파란색 직선의 방향 벡터를 파란색 직선의 방향 벡터를 A, B, C라고 할 때 그 등식 두 개를 찾아볼게요. 근데 벌써 하나 찾았어요.
네.
뭐가 있죠?
A, B,
그죠? 이 에이비 직선과 수직이라는 거 이용하면 되잖아. 에이비 직선의 방향 벡터랑 수직이라는 거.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 일, 마이너스 일과 A, B, C를 내적한 것이 영이다 라는 식 하나.
영.
맞죠?
음,
그럼 이에이 플러스 B 마이너스 C가 영이라는 거 하나. 그 다음에 또 뭐랑 수직이라는 것도 활용하면 되겠습니까?
X, Y.
그렇죠. 엑스와이 평면의 법선 벡터 우리가 지금 이런 거 전혀 활용하지 않았거든요.
네. 음,
맞죠? 아, 그러면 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임 보면 쌤 되게 잘 버리지.
네.
맞죠? 잘 버려야 돼요. 그럼 엑스와이 평면의 법선 벡터 이거 바로 대답 못하는 게 꽤 많거든요.
영, 영, 일.
영, 영, 일. 그러면 이 파랑과 이, 이 깜장은 딱 봐도 뭐 하다는 거 알 수 있습니까?
수직.
수직이라는 거 알 수 있죠. 그러면은 영, 영, 일이랑 맞죠? A, B, C가 또 영이다. 그럼 너무나 고맙게도 C가 영이라는 것을 바로 알아버렸어요.
음,
맞죠? 그러면은 여기서 그렇죠.
B는 마이너스 이.
B는 마이너스 이에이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대답 상당히 깔끔하게 잘했습니다.
네.
방향 벡터를 알고 싶으면은 벡터 방정식 몇 개 필요하니? 어, 두 개요. 맞죠? 두 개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A, 마이너스 이에이, 영이면은 편안하게 일, 마이너스 이, 영 이렇게 진행하면 되겠고, 점도 나왔으니까 직선의 방정식 금방 구할 수 있겠죠.
음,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직선의 방향 벡터가 영 되는 거 이런 것도 뭐 별로 겁나지 않습니다. 맞죠?
네.
그러면 일단 최종적으로 식을 쓰면은 어떻게 됩니까? 일분의 엑스 마이너스 십삼 이퀄 마이너스 이분의 맞죠? y 마이너스 구. 그리고 g는 어차피 영.
됐죠? 그러면 지금 x축과의 교점이니까 뭐에 뭐 넣으면 나오는 겁니까? y에 <clears throat> 영 넣으면 나오겠죠.
영,
y에 영을 딱 넣었더니 x가 얼마 나와요? 그럼 엑스 마이너스 십삼이 이분의 구니까 맞죠?
네.
플러스 십삼. 당황할 뻔했는데 이 케이를 구하라 했네.
이 곱하면
그럼 구 더하기 이십육 해가지고 삼십오.
이십육, 삼십오.
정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아, 네.
이해됐어? 상당히 괜찮은 문제죠. 그러니까 요런 문제를 잘 풀어야 돼요. 우리가 풀이 전략을 하나씩 하나씩, 맞죠? 세워가면서 진행하는 거죠.